술래잡기 할 사람 여기 부터라 정신없이 놀 사람 여기 부터라 지금부터 이곳 알파인 스테이지에서 런런런 런, 런. 스노우 프렌즈 공연이 펼쳐져요 추운 겨울 방 안에서 딩글 딩그르르 잊지만 말고 모두 나와 레미와 친구들과 함께 돌아와 The Run, Run, Run Snow Friends show will take place right now here on the Alpine Stage. <laughs> <laughs> 아무리 불러도 너희 친구들은 오지 않아! 도, 도, 도라! 아니! 도 살려줘! 얘들아! 책도! 녀석! 책! 저! 책! 너 닌자! 공간에서 호랑이유! 어림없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언제 为自由。 oh The Teddy Superstar!

에? 도나, 너 고무줄이 끊어지면 얼마나 아픈지 알아? 숨바꼭질이나 음. 음, 하자. 숨바꼭질? 음. 쟤, 너 공포 영화도 안 봤니? 숨바꼭질만 하면 귀신이 나온다고. 그래서 쟤는 나하자 친구들하고 함께 할수 있는 놀이를 하면 어떨까? 그래그래 아, 그래. 그게 좋겠다 근데 뭐하고 놀지? 액션 놀이 어때? 액션, 액션 놀이? 놀이 그게 뭔데? <laughs> 액션 놀이란 우리 스로우 프렌즈가 하는 동작을 요렇게 에? 요렇게 우리 친구들이 똑같이 따라 하면 되는 아주 쉬운 놀이야 하하하, <laughs> 그렇군. 그건 바로 랩 전문이지. 자, 다들 몸을 풀고, 음악 주세요. 우리 슈로프랜드와 함께하는 액션러리, 아, 연렛 여러분, 지금부터 저희가 하는 동작을 똑같이 따라해 주세요. 프렌치 마지막 무대입니다 심심해 심심해 심하게 심심해 바방이더말라 붙으면 몹시 심을나분해 따분해 나 따분해 山。 우리 스노우 프렌즈와 사진 찍고 싶은 친구들은 잠깐 아 우리가 자리를 잡으면 안내에 따라 움직여 주세요. 어? 그럼 안녕.